네, 김영한입니다. 만나지 않고 어떤 역사가 이루어지기는 쉽지 않습니다. 일단 사람은 만나야 됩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야 되겠죠. 어떤 사람을 만나면 좋을까요? 좋은 사람, 좋은 부모님, 좋은 스승, 좋은 동역자, 좋은 공동체, 좋은 지인들, 그리고 또 소셜미디어에 좋은 사람들을 만나면 좋겠죠. 그리고 교육도 받고 양육도 받고 훈련도 받고 그러면서 사람들을 더 만나면 좋겠죠. 좋은 책 속에서 또 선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사람을 만나면 좋겠죠. 책을 통해서도 우리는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전에 철학자, 신학자, 역사, 인물 혹은 또 어떤 정말 선한 사람을 책을 통해서 우리는 만날 수 있죠. 어, 오늘 본문에 보면 야곱이 이제 길에서 양떼에 물을 마시게 할 때 사람을 만나죠. 그 사람을 통해서 어떤 역사가 펼쳐지는지 같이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인데요. 먼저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아귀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 아귀 그 자리에 다시 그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형제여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란에서 왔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이르되 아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이르되 평안하니라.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야곱은 길을 떠나 어디에 도착했죠? 동방 사람의 땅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동방 사람은 누구를 말할까요? 네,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 자기의 아내가 되는 사람, 네, 리브가를 만났죠. 그리고 그 리브가를 만나면서 누구를 만나게 됩니까? 네, 삼촌 라반을 만나게 되는 거죠. 이 우물 아귀의 모든 떼가 이렇게 모였을 때, 떼가 이렇게 모이면 우물 아구에서 돌을 옮겨서 물을 이렇게 마시게 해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은 거죠. 요번에 성지순례 가보니까 우물에 이 물동이가 있는데 굉장히 아래에 있더라고요. 그거를 이렇게 퍼내는 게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물 아귀에 돌을 옮기고 물을 퍼서 이제 마시게 하는데요. 동물들을 물을 주는데 이게 쉽지 않은 일이었던 거죠. 근데 이 일을 누가 자처합니까? 야곱이 사람들에게 그것을 어, 해주는 거죠. 물을 떠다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는 행동을 보고 어, 이 야곱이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그래서 어디서 왔느냐라고 이제 물었겠죠. 야곱도 그 사람들에게 당신들은 어디서 왔습니까? 물으니까 하란에서 왔다. 그래서 다시 야곱이 질문합니다. 그러면 하란의 이 사람, 네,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는지 물었습니다. 그리고 라반이 평안한지 물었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해요? 어, 지금 라헬이 양을 몰고 온다. 이것을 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의 친척의 이제 삼촌의 딸이 이쪽으로 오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알려주었던 것이죠. 야곱이 해가 아직은 이제 높으니까 가축 모일 때가 아니니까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였죠? 떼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기에서 돌을 옮겨야 양의 물을 먹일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노동력이 필요한 거잖아요. 이것을 누가 도와줍니까? 야곱이 도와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야곱은 라헬과 그 양들을 보고 어떻게 하냐면 우물 아기에서 물을 이제 퍼내기 위해서 돌을 옮깁니다. 그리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였던 거죠. 네, 쉽게 옮길 수 없는 것인데 그것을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일 사건에서 이제 어, 야곱이 라헬에게 이제 물어보는 거죠. 누구냐, 그리고 어디서 왔느냐. 그랬을 때 라헬이 이제 자기는 누구누구의 딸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겠죠. 그랬을 때 이 야곱이 굉장히 감동하게 되죠. 그러면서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서 웁니다. 십일 절에 보면, 그리고 십이 절에 보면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리며, 여기서 아버지는 라반이죠. 그래서 라반에게 어, 이 야곱이라는 사람이 왔습니다. 그리고 저를 영접해주고 입맞춰주고 저를 도와줬습니다. 그러니까 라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야곱에게 굉장히 네, 호의를 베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십오 절에 보면 라반이 야곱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비록 너가 내 생진이나 어, 조카라는 말이죠. 조카지만 내 일을 하고 품삯을 어떻게 할지 이야기를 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냥 자기를 걷어준 것만 해도 감사한데 어, 품삯까지 이야기를 하라고 하니까 야곱이 얼마나 고마웠을까요? 그러니까 일을 하다가 뭐 품삯을 받다가 다른 곳에서 품삯을 받았으면 뭐 품삯을 당연히 받아야지.
이렇게 했을 텐데 야곱은 지금 도망가는 신세에서 일을 할 수도 없는 상황에서 일을 할 수 있게 자리를 주고 그 자리에서 또 품삯을 정해라, 너가 정해라 라고 얘기하는데 얼마나 고마웠을까요? 네, 그러니까 이 라반이 보니까 건장한 이 청년 야곱이 와서 일을 도와주면 어떻겠어요? 굉장히 감사한 일이 많이 벌어지겠죠. 그죠? 그러니까 너가 받고 싶은 대로 이야기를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런 호의를 이제 야곱이 받게 됐던 거죠. 그리고 십육 절에 보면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까 언니 이름은 레아, 그리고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어, 십칠 절에 보면 레아는 어떤 여인이냐라고 했을 때 시력이 약하다. 시력이 약하다라는 것은 조금 건강상 건강하지 않다. 근데 라헬은 곱고 아름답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야곱의 마음이 누구에게 쏠렸는지는 우리도 좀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예, 어쨌든 야곱이 이제 라반의 딸들, 어, 레아와 라헬을 접하게 되고 만나게 되고 이제 뭐라고 얘기했냐면 십팔 절에 보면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몇 년을 섬기겠다? 칠 년을 섬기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더 열심히 일을 하게 되었죠. 이십 절에 보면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한 여인을 사랑했죠. 그래서 일을 하니까 어때요? 시간 가는 줄 몰랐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어떤 일을 하면, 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힘든 줄을 모르죠. 그렇죠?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고 또 교회 사람들을 사랑하고 선교지의 사람들을 사랑하고 선교지를 사랑하면 우리가 일을 할 때 어떻습니까? 그게 고역이 아니라 즐거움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면 우리가 하는 일들이 일이 아니라 즐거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사랑하는 일을 하면 시간도 잘 가고 근심도 없고 감사함이 넘칩니다. 그게 복이죠, 사실은. 하나님이 나에게 달란트를 주시고 일거리를 주시고 내가 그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다라는 그 자체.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일감도 없고 어떤 사람들은 일하면서 기쁨이 없잖아요. 근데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감사하고 시간도 잘 간다. 그거보다 더 큰 축복은 없을 겁니다. 저도 교회를 섬기고 또 대내외적으로 섬기면서 감사해요. 왜 감사하냐? 그냥 감사한 일을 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주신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 일을 하면서 또 사람들이 행복해하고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감사하죠. 그래서 여러분도 누가 등 떠밀어서 하는 일을 하기보다 정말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어서 하는 일, 그 일인가, 그것을 우리가 좀 점검하고 확인하고 그 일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냥 아 이거 해야 되니까 하고 이거 꼭 그냥 아, 열심히 해야지 이렇게 해서 그냥 억지로 하는 것은 아, 사실 나도 기쁨이 없고 함께하는 사람들도 기쁨이 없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함이 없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선교지를 가더라도 어떤 일을 하더라도 우리가 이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인가 아니면 다른 사람이 나에게 주어서 내가 억지로 끌려가는 것인가 이걸 점검해야 됩니다. 최근에 한 선교사님을 만나서 제가 몇 가지 일을 좀 물어봤어요. 그 중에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 음, 사모님도 그 일을 동의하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은 한 사람만이 아니라 또 함께하는 사람도 응답이 있어야 되고 또 그 일을 했을 때 그 선교사님 자신에게도 기쁨이 있는가. 이제 남이 줬으니까 그 일을 하는 것이냐, 아니면 정말 가슴이 불타서 내가 이 일이 아니면 안 되겠다 하는 부르심이 있는가. 그것을 확인할 필요가 있죠. 오늘 주어진 일, 주님이 주신 일이다. 감사함으로 모든 일들을 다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하루가 되도록, 그런 평생이 되도록 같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